네, 안녕하세요. 연세신통 식구 여러분, 우리 연세신통 티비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특히 이런 부분을 알면 또 여러분들이 건강관리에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소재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몸 안엔 장기들 있죠. 오장육부란 장기가 있는데 이 오장육부를 우리가 이제 내과적으로 가서 검사하기 전에는 이 기능을 잘 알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런 검사하고 또 기능적인 부분하고 완전히 일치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몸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할 때는 어떤 그런 연관된 부분을 잘 찾아서 문제점을 찾으면 조금 더 좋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근육이에요. 그래서 장기하고 근육하고 연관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떤 근육의 문제, 특히 이제 근막이 잘 뭉치면 그 장기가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근막이 잘 뭉치는 사람들은 어떤 장기에 문제가 있나라는 걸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겁니다. 이 부분은 응용근 신경학적인 개념이에요. 제가 이제 치료해서 써보면 되게 유용한 개념입니다. 이걸 가지고 얘기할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나는 어떤 문제가 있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근막이 막 뭉쳤을 때는 그냥 있을 땐 잘 몰라요. 조금 피곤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만져보면 몽글몽글하고 실적으로 압통, 눌렀을 때 통증이 옵니다. 자, 이런 근막이 뭉쳤을 때 특히 종아리가 뭉쳐있다. 그러면은 보통 우리 장기 중에 부신의 문제입니다. 부신. 부신은 이렇게 몸에서 피로를 어, 관장하는 어, 기관이죠. 그래서 부신 기능이 약하면 쉽게 피곤해요. 그럼 이제 부신에 도움되는 영양제를 이렇게 쓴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를 하시고 부신이 안 피곤하게 좀 약간 수면을 많이 취하고, 그다음에 부신에 도움되는 영양제인 비타민 C나 비타민 비 파이브 이런 거를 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또 하나 이제 두 번째는 정강이 옆, 종아리가 아니라 다리의 정강이 옆쪽 면이 잘 뭉치는, 이렇게 만져보면 정강이 옆이 뭔가 좀 더 몽글몽글하고 아픈 경우가 많아요. 이 부위는 방광 기능하고 연관이 되게 많습니다. 자, 방광 기능. 우리가 이제 소변 보는 데죠. 근데 방광 기능이 안 좋으면 정강이 옆이 아프거나 발목이 잘 삐거나 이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제 비골근이 약해지면 방광 쪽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비골근이 약해지고 정강이 옆쪽이 아프고 그게 이제 발목도 잘 삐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쪽 부위가 좀 약하면 어, 실적으로 뭐 비뇨기과적인 검사상의 문제가 아니라 에너지 시스템이 약하다, 즉 기능이 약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허벅지로 올라가면 허벅지 앞쪽에는 대퇴사두근이 있죠. 대퇴사두근은 이 앞쪽에 있는데 이 부분은 보통 소장하고 연관이 되게 연관이 많아요. 소장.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장 기능이 약하신 분, 우리가 이제 소장은 위에서 소화가 안 된 게 바로 내려가는 게 소장인데, 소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 뭐 당연히 뭐 소화력도 떨어지고 뭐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은 특히 허벅지 앞이 잘 아픕니다. 그래서 이제 허벅지 앞이 아프다는 걸 잘 못 느끼고 주로 어떻게 느끼냐면 어, 다리가 쉽게 피곤하다, 뭐 계단 오르기가 좀 힘들다, 이런 식으로 주로 많이 느껴요. 어, 다리가 좀 무겁다 이렇게 느끼죠. 그래서 그쪽을 허벅지 앞을 만져봤더니 좀 많이 뭉쳐있고 아프다. 그러면 약간 소장의 기능이 약하고 또 어떤 먹는 거를 좀 주의해야 되겠다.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 소장으로 내려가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개념을 좀 가지고 좀 관리를 하시면 좀 더 좋습니다.
자, 우리가 허벅지 앞쪽 면을 얘기하는데 옆쪽 면을 보면 우리가 대퇴근막 장근이라는 근육이 있고 그 앞으로는 장경인대라는 인대가 지나가요. 이렇게 만지면 빳빳한 근육입니다. 허벅지 옆인데 이쪽이 좀 많이 뭉치고 쉽게 피곤하신 분들은 대장이 좀 약하신 분들이 그래요. 대장. 그래서 이제 이쪽 어, 옆을 만졌을 때 허벅지 옆이 좀 많이 아프다 그러면 대장 기능이 좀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자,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배가 좀 많이 이제 아픈 분들 중에 이렇게 누워서, 누워서 이제 배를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 배꼽 주변이 많이 아프신 분, 이런 분도 보통 소장의 문제입니다. 소장. 누워서 한번 배꼽 주변을 삥 둘러서 어, 이 센티미터 사이에 있는 부위를 만져보면 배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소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겁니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위에서 잘 소화되는 음식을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매운 걸 잘 드시면 안 됩니다. 소장을 좀 약하게 하는 게 매운 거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위로 올라와서 우리가 이제 팔에서 이렇게 전완부 근육, 팔꿈치 아래를 전완부라 그러고 팔꿈치 위쪽을 이제 상박이라 그러죠. 그래서 팔꿈치 아래 전완부 쪽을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만져보면 이런 부위가 좀 많이 아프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은 상당수가 위기능이 떨어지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체하거나 그러면 요 전완부 근육이 뭔가 어 되게 피곤하고 만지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 전완부 근육을 자꾸 이렇게 풀어주는 게 좋고, 당연히 위에 부담이 안 되는 음식을 드는 거를 좀 생활하시고 과식도 좀 삼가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좀 더 위로 올라와서 상박의 내측면이 안 좋은 경우 있어요. 우리가 이제 요 보통 앞쪽은 이두근, 뒤쪽은 삼두근인데 그 사이가 이렇게 누르면 아픈 부위, 이런 분들은 심장 쪽이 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심장. 그래서 보통 심장이 좀 안 좋고 심장이 좀 뭔가 무리가 하시는 분들이 이런 분들을 만지면 이렇게 되게 아픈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게 심장에 바로 문제를 일으킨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데가 많이 아프면 한번 심장을 또 검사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아셔야 될 거는 이 등 뒤쪽을 한번 볼게요. 등 뒤쪽을 보시면 이 두 견갑골이 있어요. 그 사이에 있는 근육, 그 대표적인 척추하고 견갑골을 이어지는 능형근. 이 능형근이라는 근육이 자꾸 뭉치는 분들은 간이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간. 간이 안 좋은 분들은 또 쉽게 피곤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나는 그쪽이 지속적으로 잘 피곤하다. 그러면 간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좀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요 능형근보다 아래 요 등 쪽이 아픈 분들, 이런 분들은 어, 췌장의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물론 췌장암일 때 등이 아파서 이쪽이 아플 때 어, 췌장암이 아닌가 걱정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뭐 기름진 거라든가 뭐 단 거를 많이 먹는다든가 이 먹는 거에 어떤 문제 때문에 췌장에 좀 무리가 갈 때도 이 등 쪽이 뭔가 불편하고 뻐근한 경우가 문제가 많고, 넓게 이렇게 있는 근육인 광배근 쪽이 좀 쉽게 피곤하고 아파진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요 이제 승모근, 우리 위쪽 근육 있죠. 이게 어깨 위쪽에 이런 승모근이라든가 턱 저작근이 많이 뭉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교감신경이 예민하신 분입니다. 그 근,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턱 주위 근육이 긴장되고 어깨가 많이 아픕니다. 결론 뭐냐, 우리가 긴장을 하면 이를 꽉 물고 어깨를 약간 올리게 되죠. 이 자세가 되는 거죠. 꽉 물고. 이럴 때 이제 이렇게 긴장되는 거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좀 예민하신 분들은 턱하고 이런 승모근의 문제가 잘 돼요. 자, 여러분한테 이렇게 한번 쭉 제가 정리해 드렸는데, 오늘 한번 정리해 드린 거고, 제가 쭉 쓴 유튜브에 많은 내용이 이런 게 어느 정도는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특히 교감신경이 항진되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교감신경이 문제가 될 때, 즉 자율신경 실조증 편에서 이것도 관리하는 편을 잘 올려놨습니다. 그것도 참조하시고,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을 미리 잘 파악을 해서 그 근육을 피면 그 장기가 어느 정도는 좋아지지만 당연히 빨리 이제 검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런 검사상의 측 문제는 없다면 기능적인 문제니까 그 부위를 풀고 그 장기를 관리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오래 사는데, 장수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